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 콜라보 이벤트 카드덱을 새롭게 좀 더 뽑아왔는데요. 자, 이 중에서도 제가 좀 좋아하는 brawler 비비의 카드덱을 하나 뽑았는데, 야, 이거 써보니까 좋은 건 잘 모르겠어도 아니 멋이 있더라고. 성능적으로는 솔직히 좀 애매하거든요. 살아남기 좀 힘든 느낌인데 이거 쓰다 보면은 멋있어. <laughs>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오늘 비비로 뒤집힌 쇼다운 한번 달려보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니 이 비비로 저 공격 범위 1 증가하는 카드를 먹으면은 진짜 작살 납니다. 아, 일단 뭐야, 카드 왜 이렇게 맛없어. 아, 먹을 거 없을 때는 무조건 이동속도 증가하는 카드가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무빙을 좀 편하게 해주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저 공격 범위 늘어나는 카드 먹었을 때, 야, 이 토르비비 끼고 저 공격하면은 막 천둥 내려 찍으면서 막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원거리 공격 날리는 느낌으로 되게 멋있게 쏘거든요, 공격을. 아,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에드거들 좀 많이 살아남아가지고 큰일이네. 에드거 9개야. 와, 야, 이거 1등은 못하겠는데? 어, 들어갔다. 자, 둘이 붙었나? 둘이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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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무나 와, 잠깐 미안하다. 밀어줘. 오, 나이스. 오, 야, 일단 살았어, 살았어. 오, 이거 잘하면 못 잡나? 야, 모티 쳐고 자신있게 들어가. 그렇지, 자신있게. 그렇지, 너 할 수 있어. 그렇지. 에드거가 잡았고요. <laughs> 야, 그거를 못 잡아, 모티스. 잠깐, 제발. 이동속도 이거거든. 여러분 봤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동속도 빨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밀어주고. 그렇지. 기분 나쁘게 한 번씩 계속 견제해주고요. 자, 쓱. 잠깐만, 안되겠다. 잠깐만, 가자 쓰고. 그렇지, 이거거든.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여러분들 봤죠? 이게 이동속도 빨로 이렇게 상대방을 그냥 거리 조절하면서 찍어 누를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이러면 1등 했으니까 전설카드 제발 사정거리 늘어나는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와주나요? 제발. 아, 안 나왔어. 아, 이러면 일단 풍선껌 크기. 아, 아니다, 이거 먹자. 아, 이동속도가 최고야. 무조건 이속을 먹어서 이번 판도 무조건 1등 한다는 마인드로 게임 달리고, 그 다음 판에서 이제 그거 먹으면 되겠죠. 그 전설카드 또 뽑아가지고. 자, 맨디 일로 오세요. 자, 이동속도로 밀어붙여 그냥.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다가. 하지만 지금은 도망을 좀 가줘야 될 것 같고, 자, 밀어주고요. 그렇지, 피해줍니다. 야, 근데 이동속도 진짜 말도 안 돼. 와, 아니 이게 스타파워 효과까지 더해지니까 거의 뭐 날아다녀. 이거 때려. 까비. 자, 바로 그림자색 들어갔는데 여기 있겠죠, 여기? 그렇지. 잠깐만, 미안하다. 오케이, 나이스. 때려주고 한 번 더. 그렇지, 나이스. 이동속도 빨. 이게 이동속도의 힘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미스터 P 그냥 앞무빙 치면서 밀어버리면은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쟤 잡았고요. 자, 이건 복까지 마무리해주고 큐브 쓸어주고요. MZ 여기서 나올 거거든. 그럼 바로 그렇지. 이것도 이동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저 MZ가 예상을 못한 겁니다. 이렇게 튀어나올 거라고. 야, 진짜 속도 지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 혼자만 막 날아다니는 느낌이야.
야, 일단은 이속 30% 먹은 비비로 2연속 1등. 아, 이제 진짜 공격 범위 카드만 나오면 된다. 제발. 아, 거의 다 근접 brawler네 지금 보니까. 자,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왔다. 오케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멋있어. 이거 토르비비 스킨까지 끼고 이걸로 공격하잖아. 보세요 여러분들. 자, 공격 이펙트. 야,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니, 오, 와, 와. 야, 이거 야, 더그 잡겠는데 이거 거리 조절하면서 나이스. 잠깐. 오, 나이스. 야, 뭐야. 아, 야, 부활 썼네. 잠깐 이름 밀어주고요. 자, 바로 릴리. 잠깐, 야, 뭐야. 야, 왜 이렇게 아프냐. 하지만 거리 조절. 그렇지, 나이스. 어떤데 여러분들. 와, <laughs> 거의 총 쏘는 비비라니까 이거. 이게 토르비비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미쳤습니다. 너무 이뻐. 잠깐, 에드거, 아야, 하지 마세요. 오케이. 나 사정거리 길다. 그렇지. <laughs> 야, 이동속도에 사정거리 늘어난 비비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일단 여기 더그 있네요 하나. 오케이, 밀어주고. 그렇지. 제발. 와, 팽 조심해야 돼. 오, 갑자기 와, 나한테 궁 쓰는 줄 알았네. 오, 겨우 살았고요. 더그 한번 밀어주고. 까비. 아, 잠깐. 와, 뭐야. 아, 나 진짜. <laughs> 야, 더그 근접 피해 크기 늘어나는 거 실화냐 이거. 아, 이거는 제가 그 부활 타이밍에 맞게 잘 밀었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아, 이번에 카드 너무 맛있게 먹어놓고 바로 탈락한 거 아쉬워. 아니, 이게 좋은 카드 먹으면은 흥분해가지고 절제가 안 된다니까? 아, 좀 아쉬운데? 자, 비비를 한 번만 더 달려보자 여러분들. 이동속도 바로 뽑아주면 되겠죠 이러면은. 자, 이러면은 거리 조절 또 편해지기 때문에 불 같은 애들 뭐 날려주면서 뭐 보신가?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바로 먹어주고요. 뭐 어쩔 건데. 바로 밀어주고요. 얘 뭐 먹었니 얘는 근데? 보신 것 같긴 한데 일단 잡아주고요. 근데 이게 암살자들이 갑자기 지금 달려들면 좀 무섭긴 한데, 일단 위쪽에 붙었다. 나이스. 잠깐만, 야, 이러면 이속으로 붙어. 이속으로 붙어. 그렇지. 이거 붙어. 그렇지. 가진 먼저 쓰고 궁극기까지. 그렇지. 야, 이거 도망 못 가 여러분들. 이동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추노하면 잡혀야 됩니다. 자, 위쪽에 대릴이랑 에드거. 야, 이러면은 뭐라도 잡자. 뭐라도. 에드거 일단 가시고요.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그렇지. 나이스. 거리 조절 해주고, 대릴. 자, 이러면 그냥 하차 바로 킬게요. 바로 키고 바로 궁극기까지 마무리. 좋습니다. 이러면 또 가볍게 1등을 했네요. 이동속도 카드가 진짜 좋긴 하다. 야, 근데 무슨 모티스 몇 명이야? 모티스 3명 실화냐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제발. 아, 안 나왔어. 보호막이라도 먹어야 되긴 하는데 그 사거리 카드가 여기서 나와줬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네. 자, 그래도 지금 전설 카드 2개입니다. 잠깐 서지 쓱 피해주고요. 잠깐만. 와, 잠깐만. 야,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야, 근데 서지 조금 빡센데. 야, 이러면 도망가게 냅두고 큐브를 먹고 갑시다. 피해주고. 그렇지. 자, 무빙. 아우, 야, 저거 튕기는 스타파워 있어가지고 살짝 빠져주고요.
여기 뭐 있다. 야, 뭐였어? 야, 얘 뭐 숨어있는데? 더그가 하나 숨어 있었는 거 체크를 했고요. 자, 부시 체크는 꼼꼼하게 해줍니다. 오케이. 아래쪽에 뭐야? 지금 브록? 야, 브록. 야, 브록. 야, 근데 브록 뭐야? 야, 쟤 왜 이렇게 푸니? 야, 뭐야? 야, 브록. <laughs> 야, 투사체 너무 큰데, 잠깐만. 야, 투사체도 크고 피해량도 먹은 것 같아. 야, 쟤도 전설카드 2개네. 아, 근데 이거는 잡아야 돼. 이거는, 아, 브록 잡아야 되는데. 우와, 잠깐만. 야, 깜짝이야. 와, 와, 야, 브록. <laughs> 와. 야, 이거 피할 수가 없네. <laughs> 왜 이렇게 빡세냐? 그래도 일단 살아남았어, 여러분들. 전설 카드는 못 뽑을 것 같긴 한데. 오, 나왔다! 나이스! 야, 뭐야, 4등 마무리인데 전설 카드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은 콤보 조합이 완성이 됐죠. 자, 번개 내려치는 광역 범위 딜링 비비 완성이 됐습니다. 좋아요. 에드거? 야, 에드거 뭐 그냥 사거리로. 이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이거 어떡할 건데? <laughs> 이거 어떡할 건데? 바로 그냥 마무리! 오, 나이스. 한 명 더 잡혔는데? 자, 이러면 여기 부시 체크해주면서 여기 있었네, 역시. 자, 가제 쓰고 바로 마무리! 야, 에드거 따위는 뭐 상대가 안 되지. 잠깐, 메이지네요. 그럼 바로 키고 바로, 아우, 오케이. 나, 와, 지린다, 진짜. 와, 이거지. 야, 도파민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와, 지금까지 진짜 카드 조합 환장합니다. 너무 좋잖아, 이거. 자, 이제 피해량이나 궁극기 자동 충전 이 정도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자, 풍선껌 크기. 아, 이거 살짝 애매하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궁극기 크기가 늘어나는 거니까 요걸로 궁 쓰면 어떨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은 엄청난 원거리 brawler가 됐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큐브 먹어주고 원래 자리로 돌아가 볼까? 여기. 와, 잠깐, 야, 뭐야, 야, 게일. 이게 상대방들도 카드를 잘 먹었다는 생각을 또 해야 돼. 나만 잘 먹은 게 아니라 상대방도 좋은 카드가 있을 수 있다는 조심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야, 콜트는 뭐 벽을 다 뚫어버리네. 잠깐만, 가지 쓰고 그러면은 날려주고요. 오, 야, 살짝 무서운데 저 콜트. 잠깐만. 야, 잠깐, 무섭다. 미안, 미안. 나 도망가주고요. 올리가 마무리해줘. 올리 마무리해줘. 야, 쟤 도망간다. 잡어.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일단 올리부터 이거 마무리 되나요? 제발 총 쏘는 비비. 그렇지, 나이스. <laughs> 지렸고요. 야, 콜트 잡혔다. 저 비비가 잡았네. 잠깐만. 야, 셸리는 근데 뭐 이제 내가 그 원거리 brawler가 돼가지고 할만할 것 같은데 그냥? 그렇지. <laughs> 야, 어떤데? 어떤데 셸리? 어떤데? 이거 어떤데? <laughs> 야, 셸리를 그냥 원거리라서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뭐야, 깜짝이야. 뭐야? 야, 나 뭐에 잡혔어? 아니, 야, 잠깐만. 야, 밀리가 왜 여기서 나와? 아, 나 진짜 신나가지고 셸리 사냥하고 있는데 숨어있다가 이제 나오네. 그래도 지금 전설 카드 4개입니다. 오케이, 마지막 5스테이지 왔는데 이번에는 흥분을 좀 가라앉혀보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흥분을 너무 <laughs> 많이 해가지고 쉽사리 죽는 느낌 좀 있거든요. 아, 근데 잠깐, 저 밀리는 야, 전설 5개 실화냐 이거. 일단 이거 먹어주고 맥스. 오케이. 야, 이거 뭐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저리 가시고요. 자, 이거 잠깐만. 와, 야, 잠깐만. 야, 모티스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아, 나 진짜 이번에도 허무하게 잡혔네. <laughs> 야, 이거 전설 4개 먹고 8등 엔딩 맞냐? 아, 이게 확실히 비비가 성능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뭔가 전설카드 성능들이 애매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재미 하나는 확실하니까 한 번씩 또 플레이해보시면 도파민 뿜뿜 재밌게 플레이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카드deck은 이 정도 뽑았는데 여러분들이 또 보고 싶으신 카드deck의 brawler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많이 모인 brawler를 제가 또 한번 플레이해보는 컨텐츠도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홀바.